장편소설 늪 너머의 푸른 빛 2. 사승헌. 하늘에서 떨어지는 금가루 낙수 효과의 진실. 눈을 뜨자마자 길동을 찾아온 것은 빛이 아니라 통증에 가까운 허기였다. 어제 저녁을 거른 탓에 속은 이미 쓰라린 상태였다. 습관적으로 컴퓨터를 켜고 구직 사이트를 훑었지만 모니터 너머의 세상은 여전히 그를 필요로 하지 않는 듯했다. 부엌으로 향했다. 밥통을 열었을 때 돌아온 것은 훅 끼쳐오는 서늘한 공기뿐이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쌀통을 뒤집었으나 바닥에 눌어붙어 굳어버린 밥알 몇 개만이 툭 하고 떨어질 뿐이었다. 젠장. 길동은 낮게 읊조리며 주머니를 뒤졌다. 당장 하루를 버텨낼 기본적인 생활비가 든 체크카드가 손에 잡혔다. 점퍼를 대충 걸치고 동네 구멍가게로 향했다. 평소 주인의 불친절함 때문에 잘 가지 않던 곳이었지만 지금은 자존심보다 라면 한 봉지가 절실했다. 가게 안은 쿰쿰한 곰팡이 냄새가 났다. 라면 한 봉지를 집어들고 계산대로 갔다. 카드를 내밀자 화장을 짙게 한 여주인이 귀찮다는 듯 단말기에 긁었다. 비익 하는 비프음이 날카롭게 울렸다. 안 되는데요? 여주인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네? 그럴 리가 없는데요. 잔액이 남아있을 텐데. 결제 안 된다고 나오잖아요. 아저씨, 그냥 현금 줘요. 요즘 누가 이런 거 가지고 장난치나. 현금 없어요? 여주인의 눈빛이 순식간에 바뀌었다. 마치 앞에 서 있는 사람을 전염병 환자나 거지 보듯 훑어내리는 그 시선이었다. 이따 다시 올게요. 라면 제자리에 놔두고 가요. 괜히 헤집어 놓지 말고. 명령조로 내뱉는 그녀의 말 뒤편으로 요즘은 별 사람이 다 와서 피곤하게 한다는 식의 투덜거림이 따라붙었다. 라면을 진열대에 되돌려놓는 길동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은행 창구 직원의 말은 라면 가게 주인의 눈총보다 더 시퍼렇게 날이 서 있었다. 건강보험료 미납으로 계좌가 압류되었습니다. 모든 출금 거래가 중지된 상태예요. 건강보험공단. 국민의 건강을 지킨다는 그 거대한 조직이 당장 오늘 아침에 허기를 달래줄 길동의 마지막 기본적인 생활비마저 묶어버린 것이다. 공단 담당자와의 전화 연결은 한참이 걸렸다. 겨우 연결된 담당자는 일부라도 납부해야 압류를 풀 수 있다는 원론적인 말만 되풀이하다가 급기야 또 거지 같은 놈들 많아 큰일이라며 전화를 끊어버렸다. 길동이 모멸감에 멍하니 서 있을 때 주머니 속 스마트폰이 요란하게 진동했다. 화면에는 모르는 번호들이 줄지어 떠 있었다. 도시가스 미납액 체납 시 공급 중단 예정.
통신요금 미납으로 인한 발신 정지 예고, 캐피탈 대출금 연체에 따른 법적 조치 착수. 전화를 받자마자 날카로운 상담원의 목소리가 쏟아졌다. 가스비를 내지 않으면 당장 온수를 끊겠다는 경고, 통신비 연체로 세상과 단절될 것이라는 통보, 그리고 원금보다 무섭게 불어난 대출이자를 당장 입금하라는 압박까지. 길동의 뇌는 이미 파업을 선언했다. 정신은 안드로메다로 강제 로그아웃 중이었고, 영혼은 데이터 한도를 초과해 속도 제한이 걸린 것처럼 버벅거렸다. 사방에서 날아오는 독촉 전화에 길동의 멘탈은 압류당한 통장 잔고처럼 0원에 수렴하고 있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길동의 대답은 채 끝나기도 전에 거친 독촉에 묻혔다. 사방에서 조여오는 빚의 그물망 앞에서 길동의 시야가 흐릿해졌다. 텅 빈 위장에서 올라오는 쓰라림과 정신을 갉아먹는 독촉 전화들이 뒤섞여 머릿속이 하얗게 타들어갔다. 세상 전체가 자신을 압류하고 질식시키려는 거대한 괴물처럼 느껴졌다. 교통카드에 남은 마지막 잔액을 확인했다. 다행히 시내버스 두 번은 탈 수 있는 금액이었다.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몇만 원만 빌려달라고 할까 생각도 했다. 하지만 압류 때문에 밥도 못 먹는다는 사실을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인생의 마지막 보루인 자존심마저 압류당할 것 같았다. 길동은 혼미한 정신을 다잡으며 곧장 인력 대기소와 연결된 택배 상하차 터미널로 향했다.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가는 시간이었지만 다행히 저녁조 인원이 부족하다며 현장에 투입되었다. 아저씨, 버틸 수 있겠어? 관리자의 물음에 길동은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컨베이어 벨트가 돌기 시작하자 거대한 화물들이 쏟아져 들어왔다. 누군가의 설렘일지도 모를 택배 상자들은 길동에게는 오직 생존을 위한 벽돌이었다. 먼지 구덩이 속에서 쉼없이 허리를 굽히고 폈다. 위장에서는 꼬르륵 소리조차 멈췄고 팔다리는 감각이 무뎌졌다. 일을 마친 시간은 다음 날 새벽. 온몸이 땀과 먼지로 범벅이 되었다. 길동은 집으로 돌아가는 대신 터미널 근처 저렴한 사우나로 향했다. 1시간 정도 몸을 씻고 벤치에 누워 잠시 눈을 붙였다. 그리고 그날 저녁 다시 줄을 서서 신청을 기다렸다. 이틀치의 일당이 손에 쥐어졌다.
그 돈을 들고 편의점으로 달려가 가장 먼저 한 일은 건강보험 미납금의 일부를 무통장 입금하는 것이었다. 몇 시간 뒤 압류가 해제되었다는 문자가 왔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편의점에서 산 빵 하나를 씹으며 길동은 거리를 걸었다. TV 뉴스에서는 대규모 부자 감세와 기업들을 위한 낙수효과 정책에 대해 떠들고 있었다.
대통령과 정부는 늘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국민의 범주에 건강보험료와 각종 공과금이 밀려 밥 사 먹을 체크카드조차 정지당한 길동은 포함되지 않는 듯했다. 부자들의 세금은 깎아주면서 서민의 생명줄 같은 통장 잔고는 가차없이 옭아매는 시스템. 낙수 효과라니. 하늘에서는 금가루가 떨어진다는데 아래에 사는 서민들에게 떨어지는 것은 그들이 먹고 남긴 찌꺼기나 고압적인 멸시뿐이었다. 씁쓸한 마음으로 길을 걷던 길동은 문득 예전에 읽었던 명심보감의 한 구절을 떠올렸다. 하늘은 녹 없는 사람을 내지 않고 땅은 이름 없는 풀을 기르지 않는다. 하늘이 이 세상에 나를 보냈을 때는 분명 내가 먹고 살 방법 하나쯤은 함께 마련해 주었을 것이고, 저 길가의 잡초조차 땅의 보살핌을 받는데 하물며 사람인 나를 아주 버리겠느냐는 믿음이었다. 국가와 정부가 나를 외면할지언정 하늘이 준 나의 생명만큼은 스스로 포기하지 않겠다는 오기가 생겼다. 국가는 있는데 정부는 없구나. 길동은 빈 밥통이 기다리고 있을 집을 향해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다. 비록 오늘 하루의 압류는 풀었지만 내일 또 어떤 형태의 압류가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살아서 내일을 생각해야 했다. 그것만이 이 씀씀한 세상에서 길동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저항이었기 때문이다.